여러분들 안녕, 반갑습니다. 오늘 오늘 지금 배에 물이 켜진 것만 봐도 아시겠지만 오늘 대상어 갈치입니다. 아직까지 현재까지 아직까지 현재까지 저희 어머님께 오! 오! 라이징 하는 것 봐요. 오늘 대상어 갈치입니다. 율님 왜 루어 낚시 안 하고 요새 자꾸 생미끼 다니시는 거죠?
아닌데 그 욕지 밑에는 세모 없던데.
하신다면 역시나 또 말씀드리지만 저는 갈치배를 타서 무늬를 잡으러 오지요. 당연히 무늬 채비를 해뒀고요. 어, 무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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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늬.
무늬 무늬 무늬. 보자. 아, <laughs> 이거 자살이 더 큰일 아니야.
<laughs> 아, 갑자기 무늬가 보였는데 그 바다에 이 지역 유지분들께서 오늘 화가 많이 나셨나봐요. 이 유지분들께서 확 들어오니까 무늬가 깜짝 놀라서 도망갔어요. 그래서 아무튼 지금 입질도 잘 들어오고 있고요. 오늘 저도 역시나 무늬를 잡으러 왔습니다. 뭐 무늬 안 되면 갈치 손, 어, 사선택으로 갈치를 또 열심히 잡는 거고. 제가 어제 하루 갈치를 안 나갔거든요. 근데 어제 갈치가 대박 났대요. 무려 한 시 반 조기철수가 됐다고 하시더라고요. 어제 딱 하루 안 갔는데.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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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 수 있지. 그건 조금밖에 안 아쉬워요. 더 화가 나는 게 뭐냐면 어제 무늬가 정말 막 엄청나게 많았대. 한 무리가 막 이십 무리, 어, 이십 마리씩 막 뭉텅이 지어 다니고 어제 무늬가 수백 마리씩 보셨대요. 무늬가 그렇게나 많았대요, 어제. 근데 무늬를 잡으시는 분이 아무도 없었대. 정말 통탄할 일입니다. 오늘도 제발, 어, 어제와 같은 무늬 오징어 때 조황이 있기를 바라봅니다, 여러분. 용왕님 도와주세요, 오늘. 저 무늬 잡으러 왔습니다. 요새!
아, 이 아가씨 이상하네.
왔다!
손마다 한 번만, 아, 동영상 찍어야 되는데.
불샤! 와, 오늘 무늬 사이즈 미쳤어요, 여러분들. 와, 손맛 기가 막히다.
무시, 아, 아가씨 이제, 아가씨 요 동네는 문의는 안 돼요.
오!
내 거예요. 오지 마세요. 여러분 오지 마세요.
와, 와, 사이즈가 미쳐가지고 내 배가 부러질 것 같아.
Good shot.
오, 사이즈 좋다.
역시 오늘도 무늬가 대박 났습니다, 여러분들. 터뜨리지 마세요.
Good shot!
Good shot.
몸을 굽겠는. 아싸, 이거 맛있겠다.
빠밤. 내 쌍걸, 이거 잠깐, 잠깐, 잠깐. 오빠 이거 잠깐만 잡아줘. 여러분들,
오, 아, 아니, 왜, 이 아가씨가, 아, 눈깔치 잡는다 해갖고 무늬를 갖다가, 아, 몸으로 온 동네 사고, 어, 전체예요, 전체.
오늘도, 오늘도 대박 났습니다. 이야, 무늬 사이즈 미쳤어. 두 마리 잡았어요. 제가 카메라가 지금 세팅이 안 돼가지고 한 마리는 영상을 못 찍었고요. 와, 사이즈 팔백, 칠백. 와, 진짜 대박이다, 대박.
와!
아, 그래. 와. 예. 와, 진짜 무늬 보세요, 여러분들. 아름답습니다. 아름다워, 아름다워. 예. 짠! 오늘 무늬 피딩 완전, 완전 물 만났어요. 사이즈가 다 고만고만한데 무조건 육백 이상입니다. 육백 이상. Good. 아, 손맛 미쳤어요, 여러분들. 내 사이즈가 조금 작다. 그래도 역시 무늬. 그래도 오백 그램 정도 됩니다, 여러분들. 빠밤. 너무 재밌다. 갈치가 밑에 있나 보다. 봐라. Good shot! 벌써 이런 사이즈가 나오면 어떡하자는 거야. 와, 이거 또 미끼가 부족한 거 아닌가 모르겠네. 오, 풀치가 안 나오는데 어쩌지? 우와, 재밌다. 짜잔! 벌써부터 요런 사이즈들이 막 타고 올라옵니다, 여러분들. 올라온다, 올라온다. 킵 사이즈들이 벌써 올라온다. 이제, 이제 막 시작했는데 시작부터 뭐. 이 분위기 이대로 가길 바라봅니다. 현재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저희 마미가 좋아합니다. 이 영상을 저희 엄마가 마미가 좋아해요. 마미 거 두 개, 조수, 두 마리. 와, 이거,
먹는 고기다.
매퉁이.
노맛, 노맛. 완전 크죠, 여러분들, 메퉁이. 용이다, 용. 드래곤. 지금 한 번 올릴 때마다 사지급들 막, 대치들 막 타고 있어.
대치, 대치.
이거 보세요. 사이즈 봐봐.
부럽지롱.
갈치 난리 났습니다. 이야, 이렇게 갈치 사이즈가 좋은데 삼치 때문에 진짜 준원도권이거든요? 오늘, 무늬? 어, 무늬 떼다, 무늬 떼 들었어. 무늬 떼, 무늬 떼, 무늬 떼. 히트! 손맛이요? 손맛 한 번만 보여달래. 잡았어요, 여러분들. 잡았어, 잡았어. 걸었는데, 작은 선장님이 손맛 한 번 보여달라 해서 낚싯대 넘겼습니다. 손맛 보셨죠?
예.
오늘 무늬 사이즈 진짜 좋아요. 기본 최소 육백 그램. 킬로도 엄청 많이 나와요. 이래서 제가 갈치에 집중을 못합니다. 하하, 참나. 또, 어디가?
그렇죠? 어, 좋지.
그만 물어. 오, 갈치 있어. 아, 봐봐. 갈치가 이렇게 사이즈가 좋은데 삼치 때문에 채비를 담가놓지를 못해요, 지금. 스틸, 스틸, 스틸. Good shot. 스틸하고 왔어요, 여러분들. 스틸, 스틸. 살아있네. 아, 근데 지금 물 다 맞았어요, 여러분들. 보이세요? 무늬가 올라오면서 팍! 아, 눈 따가워. 우리 여기서 무늬 하자, 무늬. 저쪽에서. 팁런 조황도 별로 안 좋다는데, 오늘 저희 무늬만 했었으면 지금쯤이면 진짜 인당 이십 마리씩은 잡았을 것 같아요. 아! 싸나운 것 봐.
그렇다, 확실히 그렇다.
오!
쇼크가 없어서 드래그을 좀 풀고 합시다. 오늘 쇼크 리더가 없어서 드랙 좀 풀고, 풀고 할게요. 오늘 무늬 사이즈도 좋아서 드롭봉하다 다 터져요. 오, 그래도 역시 오늘 뭐 기본 칠백이다. 사무장님 죄송합니다. 오늘 기본 사이즈 칠백. 기가 막히다. 진짜 미친 사이즈다. 어, 진짜 꼴찌. 이카 맞았어, 이카. 히트. 야, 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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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트. 로드. 와, 오늘 무늬 사이즈들 진짜 좋다. 짜잔. Good이야. Good. 정말 기가 막히다, 진짜 무늬. 어, 너무 재밌어, 무늬 진짜. 짜다. 오늘 나온 무늬 중에 최하 사이즈 나왔습니다. 고구마. 오늘 최하 사이즈가 육백 그램이었는데 고구마가 한 마리 나왔어요. 미끼! 갈치 미끼 없었는데 잘 됐다. 와우! 오! 엄청 커! 와, 참, 진짜로. 많이들 잡으셨죠? 사이즈 좋습니다. 아, 여기도 많이 잡으셨다. 사이즈가 좋다. 무늬 오징어 잡느라고 초반에 잘 나올 때 잘 못 잡았나봐요. 무늬 오징어 열한 마리 잡았는데 제가 세 마리 킵했고요. 나머지는 다른 분들 나눠드렸습니다.
근데 어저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대치들 많고 조황이 나왔다면 오늘은 대치들이 조금 다운다운하게 나와줘서 그래도 먹을 만큼은 충분히 잡았고요. 갈치도 잡고 싶고 무늬도 잡고 싶고 하다 보니까 둘 다 조금 어정쩡해졌네요. 대신에 오늘 무늬는 거의 다 육백 이상 사이즈, 보통 칠팔백 사이즈가 제일 많았고 킬로급도 생각보다 많이 나왔습니다. 오늘 무늬는 열한 마리. 제가 세 마리 킵하고 나머지는 배 기즈. 무늬 오징어가 오늘 대박이었어요. 오늘 처음부터 무늬만 노렸으면 정말 초대박 조황 나왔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갈치배를 무늬 오징어 하러 탄다고 하죠, 여러분들. 안녕. 오늘 완전 꿀잼. 완전 재밌었어요. 오늘 늦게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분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 알아서 잘게요. 빠빠. 안녕, 안녕. 오, 사, 이제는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 삼, 이, 일, 영, 땡. 아씨, 안 빠져. 하나, 둘. 하나, 둘, 셋.